네. 어, 이야기를 오랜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인터미션은 없지만 PITTA의 이 부, 본격적인 이 부를 알리는 신호탄 같은 뮤즈 곡까지 들어봤습니다. 어, 차례대로 먼저 말씀드리면 창기를 먼저 들려드렸고, 그리고 저희 밴드의 연주곡. 아, 저는 리허설 가서밖에 들을 수 없지만, 아, 밑에서 옷을 갈아입는데 소리가 다 들려요. 이 들썩들썩하는 소리와 그리고 장구와 오늘 태평소까지 나왔죠. 아, 네네. 아, 역시 한국인의 음악, 국가 안에서의 흥은 빠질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는 이거, 이거 뭡니까? 이거 돌리는 거. 어, 그거, 그거 부탁하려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꼭 선물 돌려달라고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Butterflies and Hurricanes와 United States of Eurasia 두 곡 붙여서 들려드렸습니다. 저희 어제도 홍보를 했지만 저희 레이저 감독님께서 뮤즈의 그 공연을 모티브로 삼아서 다 그때부터 따라다니면서 연습하고 그거를 국내로 최초로 도입하신 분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 공연을 레이저만큼 어디에도 꾸리지 않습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연출도 어디에도 꾸리지 않습니다. 그냥 조명도 꾸리지 않고 음악도 꾸리지 않고 그리고 이 팬분들도 절대 꾸리지 않습니다. 국내에 이런 공연 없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여기 계신 분들이 이렇게 파이팅 외쳐주시는데 공연이 실패할 수가 없어요. 자, 다음 곡 Aerials 들려드릴 건데요. 이 곡 들려드리고 자, 일 차 이벤트 시작할 거예요. 자, 이틀 차라서 데미지 누적돼서 허리가 아프다, 무릎이 아프다, 어깨가 아프다. 아프신 분들은 미리 손들 준비하시고, 자, 혹시나 지금 화장실이 좀 급하다 하시는 분, 뭐 이 분 이렇게 말 안 하겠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갔다 오실 수 있도록. 없어요? 네. 어어어어 화장실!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아, 아, 빨리 아니, 천천히. 천천히 갔다 와도 돼요. 자, 그럼 이 기회를 틈타서 은철이 어디 갔어? 화장실? 얘는 말도 안 하고 가네? 놈의 자식이!
이렇게 하니까 좋아지던데요, 은철이가. 자, 화장실 다녀오시라고 별 난리를 쳐다십니다. <laughs> 이건 일일 한, 한 번 시전할 수 있는 스킬이에요, 이거. 다음 공연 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좀 나무 같은 짝대기가 있는데 저건 소리가 안 날 것 같아요, 제가. 어, 자. 네? 묘무! 물! 북! 선생님 죄송합니다. 타악 선생님, 저 한번 쳐볼게요. 해모, 해모 마지막에 어떻게 하더라? 세 방 갑니다, 세 방. 세 방. 자, 얼른 오셔야 할 텐데. 오셨어요? 오셨어? 아직 안 왔어? 자, 오케이. 또 한. 좋아요. 뭐든 만들어낸다. 자, 요거!
자, 좀 민주적인 방법 자 하나 제안해보세요. 자, 누가 가지면 네? 아, 번호가 있어요? 가위바위보. 네? 아, 번호! 아, 그래. 가위바위보는 저희가 지금 삼만 명이 있어가지고 안 돼요. 네. 지금, 자, 번호, 번호 몇 번부터 몇 번까지 있죠? 오케이, 네네네. 지금 뭔가 보고 있습니다. 오, 하나 더, 하나 더. 자, 두 명 할 수 있어요. 자, 두 명. 구역을 골라야 된답니다. 구역. 자, 구역을 고르겠습니다. 자, 제가 들, 귀에 들리는 걸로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와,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스탑. 자, 일단 죄송해요. 제가 여기 있다 보니까 A가 제일 크게 들리네. 죄송해요. 뒤에 거 하나 고를게요. 자, A에 자, 제가 이제 제 귀에 들리는 건 말하지 않을 거예요. 자, A에 백! A에 백도 있어요? 백짜리 있어요? 백? 이십? 자, 백이십까지 손 들어봐요. 백이십 번대, 오, 오케이. 줄여들었어요. 백이십삼 번! 어디야? 백이십삼. 아, 여기 왜 가까이네, 가까이, 가까이. 여기 이제 장기 되는 거예요, 이제 여기. <laughs> 올렸어, 올렸어요, 올렸어요. 자, 하나 더 갑니다. 아, 그게, 아, 정했습니다. 정했습니다. 아니, B가 굉장히 서, 되게 울면서 그래도, B! B! 이래서, 아, B 드릴게요, B 드릴게요. 죄송해요. 대신 제가 요쪽 많이 가겠습니다. 자, B! B가 어디에? B 손 들어봐. B! B! 여기! 오케이. 자, B는 일 번부터 육십까지. 우와! 육십분의 일. 아, 칠십 번까지 있어요. 자, 뒷자리부터 부를게요. 팔! 뒷자리 팔이에요. 팔! 팔 손 들어보세요. 뒷자리 팔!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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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앞자리!
영! 전달 좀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자, 나중에 어, 저, 부채 하나 더 있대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자, 일단 공연해야 되니까. 자, 오셨죠? 자, 큰 거 아닌 이상 지금 오셔야 돼요. 어, 어, 은철이도 왔어요. Aerial. 자, 이 곡이 되게 철학적이고 멋있는데 가, 가사 내용이 역시나 어렵습니다. 그래서 명예와 부의 덧없음, 그리고 해방과 자유. 비플이랑 좀 비슷한 내용이더라고요. 근데 역시나 표현이 더 멋있어요. 여기서 나온 게 거대한, 저기 적어왔습니다. 어려워서. 거대한 흐름 속에 우리는 하나요. 물방울 결국 떨어지고 마침내 바다에 닿게 된다. 와, 정말 멋있지 않아요? 자, 이 내용을 음미하면서 Aerial 가겠습니다. 머리 흔들어서 됩니다. 오늘만큼은 옆 사람에게 머리카락이 닿아도 괜찮습니다.